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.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는 일 점 이팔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이 점 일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. 시장 수급도 좋았습니다. 코스피, 코스닥 둘 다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많이 매수했습니다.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그리고 그저께까지만 하더라도 뭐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향후 통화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할지 그 결과를 기다리면서 관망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런데 갑작스럽게 시장의 수급이 이렇게 좋아지면서 지수가 오르니까 좀 당황스럽죠. 그런데 실제 수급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고 관련 뉴스들을 좀 정리를 해보면은 당황스럽지 않습니다. 시장 수급의 대부분은 이 전기전자업종으로 몰려가지고 있습니다. 그 외에 이런 업종도 조금 매수했습니다만은 전기전자업종으로 매수가 많이 들어갔어요. 관련해서 생각을 좀 해보면은 어, 어저께 미국 시장이 올랐습니다. 이 엔디비아 시장, 엔디비, 엔디비아 주식이 많이 올랐는데 미국에서 중국 반도체 규제했잖아요. 수출 규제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고 실적이 안 좋아질 거다 걱정했었거든요. 그런데 알고 보니까 중국이 반도체 규제를 갖다가 대비해서 물량을 많이 싸재기를 해뒀더라 이 말입니다. 아, 그러니까 우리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어, 그런 영향을 받지 않을까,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수급이 들어왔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나머지 업종도 들어왔습니다만은 아래쪽에 업종은 그저 그렇죠. 그래서 시장의 수급이 시가총액이 큰 몇 종목 쪽으로 몰리다 보니까 또 시장 지수가 오르고 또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많이 매수한 것처럼 보이고 시장 분위기가 바뀐 것처럼 보이지만 그 내막을 좀 들여다보면은 뭐 아직은 관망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우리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 결정을 했습니다. 동결을 했어요. 다섯 번 이렇게 동결을 했는데 지금 미국하고 기준금리 차가 우리가 이 퍼센트가 나잖아요. 그럼 우리는 앞으로 두 번 남았습니다. 그리고 미국은 세 번 남았어요. 근데 미국의 이번 기준금리 구월달 뭐 아직은 정해진 건 없습니다만은 항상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전망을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뭐 동결 쪽이 좀 우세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마 한국은행에서도 구월달은 뭐 동결, 동결을 갖다 하지 않겠나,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거 봐요. 그러니까 우리도 동결을 했죠. 그런데 그 이번에 이야기를 쭉 하면서 그 위원들이 이번에는 동결을 하지만 앞으로는 올려야 되지 않을까, 이런 의견을 많이 냈다 그래요. 뭐 저는 다 그래 이야기를 했다 그러는데 그러면은 아마 시월 달쯤에는 기준금리 인상에 대해서 우리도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. 또 그리고 한국은행 총재도 인플레이션 조심해라고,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뭐 기준금리가 빨리 떨어지지 않을 거다, 어, 금리가 빨리 떨어지지 않을 거다, 이렇게 이야기하는데, 제가 저분이, 저분이 한국은행 총재님이 그동안 이 발언하는 거 쭉 들어보면은 정치적인 발언이 아닙니다. 굉장히 진솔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좀 자제를 하는 부분은 있는데 맞는 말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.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어 그냥 금리에 대해서 가만히 생각을 본다 하더라도 뭐 돈이 그동안 많이 풀렸기 때문에 금리가 오르잖아요. 그런데 지금 뭐 유가도 오르고요. 뭐 봤죠. 저번에도 계속 보여드렸죠. 유가도 오르고, 또 그리고 농산물 원자재 가격도 오르고 미국 경기도 좋습니다. 이런 것들은 향후 물가가 더 오를 수 있다는 걸 갖다가 이야기하는 겁니다. 실제 이게 반영이 될 거예요. 그러면 미국에서도 기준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고요. 또 그런데 앞으로 만약에 경기가 좋아진다 그러면은 계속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농산물이나 원자재나 이런 유가나 이런 거 계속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여러분들 그런 거 있죠. 이천칠 년도에 기준금리는 올라가는데 거품이 늘어나는 속도가 통화회전이 더 빨라져 가지고 막 주식시장도 오르는 거 있죠. 우리는 지금 그런 거 생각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금리가 우리가 예전에 경험했었던 뭐 돈이 코로나 이전에 경험했었던 굉장히 낮은 금리들 우리가 생각하기 저성장 뭐 이런 거 생각하기 어렵다 이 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이 돈을 빌릴 때 정말로 이 유동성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. 또 그리고 오늘, 오늘이죠. 중국 단체 관광 손님들이 이제 들어온다 그래요. 관련 이 계속 유효, 이 테마는 유효합니다. 어느 만큼 들어올지 몰라도 일단 유효합니다. 또 그리고 중국의 디폴트 관련 이야기들이 그냥 계속 나오고 있고, 아직은 이 자석이 보증을 쓰지 않습니다. 그냥 대충 지금 미국 국채 팔아가지고 위안화 방어하고 시중에 유동성 공급, 공급해서 대충 넘어가 보는 대충 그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시장은 오늘은 좀 올랐습니다만은 별로 달라진 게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, 오늘 시장 주요 종목 좀 들여다보면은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집한 종목이 열 개가 있어요. 열 개. 그 중에서 주요 종목들 좀 들여다보면은 일단 네이버 있죠. 네이버. 네이버가 지금 이천이십 년 요 구월, 어, 장, 이십이 년 구월 요때쯤 저점을 찍고 쭉 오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때 이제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. 그리고 상승 평범이고 주가가 그렇게 오르지 않았고, 지금 참 네이버는 만약에 이 종목을 산다, 살 생각이 있다 그러면은 정말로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되겠지요. 그래서 네이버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, 봅시다. 보면 이렇습니다. 네이버는 기관들이 많이 매수했어요. 그죠? 외국인들보다 지금 기관들이 이렇게 많이 매수했습니다. 외국인들이 만약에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은 이 종목은 더 오를 수 있어요. 네이버는 충분히 우리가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만합니다. 그리고 메디톡스 오늘 검색이 됐는데 아직 이건 안 됩니다. 조심해야 돼요. 삼성물산도 어, 조심해야 됩니다. 또 그리고 삼양식품 있죠. 그것도 지금 조심해야 되는 거죠. 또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도 조심해야 됩니다. 또 하나 이제 풀무원이 있는데 풀무원 같은 경우는 좀 조사해 봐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외국인들이 조금 매수하고 있어요. 지금 외국인들이 최근 한 한 달 조금 샀으면 조금 조금 샀고, 투신 조금, 연기금 조금 샀습니다. 그래도 이거는 수급이 좀 개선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으므로 이 종목은 연구를 좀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런데 이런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. 이런 거는 큰 돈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뭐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는데 가능성이 있겠다, 하나 넣어봐야 되겠다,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여튼 오늘 우리나라에서 기준금리를 올렸고 아마 다음번에 어, 동결했고 다음번에는 올릴 것 같고, 미국은 구월달은 동결할 것 같고, 오늘은 시장이 좀 올라가지고 뭐 분위기가 반등이 됐나 싶어도 그건 아니고 그냥 엔비디아가 실적이 좋기 때문에 그 원인을 보니까 반도체 사재기 했더라. 그러니까 삼성전자나 어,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으로 올랐다. 아직은 여전히 관망이 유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